꼭 해달라고요? <laughs> 잠깐만. 아, 나오지 않았어? 이거 억지로 하면 힘들어. 공기를 저 억지로 꺽 하는 방법 알거든요. 공기를 주입해서 그 공을 그 바- 공기 방울을 터트리면 돼요. 어. 됐다, 나왔다. 어, 아, 근데 토할 것 같아. 이건 억지로 내면 안 돼. 이거는 원샷 때려야 나오는데. 아. 됐다! 오! 됐다, 됐다, 됐다. 여러분도 해보세요. 이거 트름 억지로 하는 방법 진짜 잘합니다. <laughs> 그래서 여기가 여자 스트리머 방송이라고요? <laughs> 와, 참신해. <laughs> 아니, 해달라며. 나 진짜 트름 해주는 거 처음 봐. 아니.
이것이 여자 버추얼 스트리머 방송.
<laughs>